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이 장의 말씀입니다. 어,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음녀를 아내로 취한 호세아 선지자의 어떤 개인적인 삶을 바탕으로 해서 부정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전반부를 이루고 있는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법정의 재판이라고 하는 형식을 빌어서 하나님께서 피고소인인 이스라엘을 정죄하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이 절에서 어머니로 비유되는 북이스라엘은 나라 전체를 지칭하는 것이라 할 수 있으며, 또 사 절에서 그 자녀들로 비유되는 대상은 개개인으로서 이스라엘에 속한 백성들을 지칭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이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내로 상징됩니다. 이러한 상징은 앞선 일 장에서 호세아와 그의 아내 고멜 및 그 자녀들의 관계를 빗댄 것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선지자가 그의 아내로 선택한 고멜이 부정한 짓을 저질렀던 것처럼 여호와를 배반하였습니다. 본 남편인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들을 음란하게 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 하나님은 법정에서 그들의 죄상을 낱낱이 지적하시고 그 죄에 대한 형벌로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시선은 이 심판의 법정이 하나님께서 아내 이스라엘과 이혼을 목적으로 하여 열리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화해와 재결합을 목적으로 열리는 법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호세아서의 시대적인 배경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 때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역사상 가장 경제적으로 풍요한 삶을 영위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그와는 반대로 그들의 신앙적, 윤리적인 모습은 점점 부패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그 평안과 풍요를 오히려 우상 숭배하는 데 전용하였다라고 호세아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법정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음란과 음행을 제거하라 말씀하십니다. 음란과 음행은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될 이스라엘 민족이 우상을 숭배하고 사랑하는 행위요, 그것은 또 영적 간음임을 뜻합니다.
그것은 또한 실제 고대 근동의 가나안 종교에서 신전 창기와 미동의 문화 등 남잡한 행위가 풍요를 기원하기 위한 신적 행위로서 우상의 신전에서 벌어지고 있었기에 이 절에 등장하는 이 단어들은 일 차적으로는 우상숭배라는 영적인 간음을 의미하지만 이 차적으로는 우상숭배의 일환으로서 실제적인 성적 음행이란 의미 또한 내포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그들의 어머니로 표현된 북이스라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겠다라고 공공연하게 떳떳하게 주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쓰인 따르겠다라고 하는 단어는 본문 속에서 걷다라고 하는 동사에 강한 능동형 동사로 쓰였습니다. 즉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알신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를 강조한 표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알 숭배를 이렇게 공적 그리고 의지적으로 표방한 것은 당시 왕인 여로보암 이 세가 이를 공식적으로 허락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바알이 자신들에게 복을 가져다 준다라고 믿었고, 특별히 농업의 신, 풍요의 신인 바알 종교에서 내세우고 있는 풍요와 번영 그리고 다산이라고 하는 약속에 매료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법정의 심판 오늘 말씀 십사 절 이후에서 회복의 말씀으로 분위기가 전환됩니다. 이러한 전환은 하나님의 형벌은 영원한 형벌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시는 형벌이라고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십사 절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설득하셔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셔서 말로 위로하신다라고 합니다. 거친 들로 번역된 단어는 직역하면 광야입니다. 광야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어 결혼관계에 들어간 이후 하나님을 의존하고 충심을 언약한 장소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해 그곳으로 데려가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신 것은 과거 그들이 그토록 온전히 당신을 따랐던 그 상황으로 돌이키실 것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광야는 다른 어떤 존재도 방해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과 이스라엘만의 은밀한 장소입니다. 광야는 하나님과의 첫사랑의 관계로 돌아갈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생활이었으며 비록 그 환경이 척박한 상황과 환경이었지만 그곳에서 그들은 오히려 풍성하고 넉넉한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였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광야는 은혜와 사랑의 장소요, 다른 아무의 간섭도 받지 않고 그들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장소요, 그 속에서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깊이 생각하게 하는 장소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풍요와 번영의 세상 한복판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풍요를 쫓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양심을 굽히고 정의와 공의를 왜곡합니다. 이천칠백여 년 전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북이스라엘에게서의 바알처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직 풍요만을 쫓아 신앙도 양심도 외면하고 하나님도 이용하는 이 시대의 정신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을 행동하게 하고 결정하게 하는 내면의 힘은 어느덧 이득이 되었습니다. 탐욕을 야망으로 실현하고 그 야망을 교양으로 포장하고 있는 이 시대의 정신 속에 매몰되어서 정의와 공의를 왜곡시키며 약한 이들을 멸시하고 가난하고 고통받고 눈물 흘리는 이들을 돌아보지 않는 것, 곧 우상숭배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이 땅의 바알 숭배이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새벽 우리 역시 이런 정신으로부터 자신을 지키지 않는다면 비록 겉은 온갖 종교적인 행위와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치장하여서 화려하지만 결국 그 내면은 결국 우상숭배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땅 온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 온 하늘을 천둥처럼 울리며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반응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풍요를 쫓을 때 우리도 그 길에서 달려가고 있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 개인의 풍요와 행복만을 쫓아 우리의 기도를 채우기에 바빴던 우리의 지난 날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러하였기에 가난한 우리의 이웃들, 고통으로 탄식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의 하루하루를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그들의 존재를 느끼지도 공감하지도 못하는 우리의 영혼의 처참한 가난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멋지고 위로한 신앙적인 수사와 종교적인 행동에 향기로운 겉옷을 입었지만 정작 부르트고 냄새나는 생명의 손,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했던 비틀거린 발걸음의 흔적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흔적조차 희미해져 사라져버렸음을 고백합니다.
돌아오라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피조물들이 너무 슬퍼 스스로 탄식조차 못할 때에 그들을 대신하여 탄식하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 하셨사온데 우리로 성령님의 그 탄식에 함께 동참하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